아, 여기는 방콕입니다. 방콕에서 자동차로 한 두 시간 걸려서 도착한 유니랜드 골프 리조트라는 곳인데, 다른 촬영이 있어서 왔다가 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클럽을 좀 수배해서 새로운 클럽 한번 쳐보려고 이곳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 항공기 탈 때 오버차지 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그나마 예, 잘 넘어왔습니다. 어, 유니랜드 골프 리조트는 그 에이비씨 세 코스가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라운드하고 있는 곳은 B 코스입니다. 날씨가 지금 인터넷에서 보면 한 삼십 도 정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한국은 무지하게 춥고 뭐 영하 한 십이 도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반소매 입었고요. 예, 반바지 입고 아주 따뜻한, 예, 좀 핫한 그런 기후적인 조건입니다. 그래서 뭐 플레이하기는 상당히 좋은 조건 같습니다. 오늘 제가 테스트할 채들은 세 가지였는데요. 캘러웨이가 새로 일월 달에 오픈할 X포지드아이언 하나하고요. 아, 그 다음에 브리지스톤의 아, JGR 에이치에프 투 모델, 그리고 캘러웨이 맥대디 포 웨지, 이렇게 세 가지 클럽을 지금 가지고 나와서 제가 지금 백에 싣고 어, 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퍼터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음, 핑골프의 시그마 G 시리즈 타인 모델이라는 아, 그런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브리지스톤 새로운 볼도 지금 갖고 나와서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쳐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어, 장점과 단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레이하러 가겠습니다. 어, 브리지스톤이 새로 나온 JGR 에이치에프 투 모델입니다. 브리지스톤 라인업 중에서는 중급, 초급 잘 겨냥한 그런 모델이고요. 제가 좀 관용성이 높은 클럽을 한번 쳐보고 싶어서 어, 한국에서 이 클럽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단조고요. 그 다음에 좀 머슬 백 냄새가 약간 나는 뭐 중급자용 클럽 같아요. 지금 샤프트는 엔에스 프로 모두스 쓰리 모델이고요. 투어 백오라고 해서 백오 그램짜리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엔에스 프로 구오공 모델하고 뭐 그램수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느낌은 엔에스 프로하고 약간 좀 다르네요. 끝에 좀 약간 채주는 느낌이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헤드 보시자면 심플하죠. 브리지스톤은 원래 단조 아이언을 잘 만드는 업체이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뭐 이렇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 솔도 뭐 이렇게 넓지 않고요. 페이스는 그나마 좀 큰 와이드 페이스를 갖고 있어서 뭐 관용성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필링은 제가 보기엔 브리지스톤은 역시 필링이에요. 괜찮습니다. 임팩트 할 때의 느낌이 아주 좋고요. 미스샷 했을 때 아마 관용성이 많아서 초급자나 중급자 골퍼들도 이 클럽을 이용했을 때 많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커브나 편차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scoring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아이언 같습니다. 제가 좀 더 쳐보고 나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캘러웨이 엑스포지드입니다. 테스트한 결과로는 일단 디자인이요, 상당히 컴팩트합니다. 포지드 아이언 중에서 좀 괜찮은 모델 같아요. 제가 그동안 캘러웨이 모델을 잘 쓰지 않았는데 이번이 처음 캘러웨이 모델을 쓰는 거거든요. 느낌 나쁘지 않고요. 아, 페이스 뒤쪽 뭐 sole, topline, 그 다음에 페이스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중상급자들이 쓰기에는 안전한 모델 같습니다. 어, 스펙은 제가 전에 쓰던 모델하고 똑같은 엔에스 프로 구오공 모델이고요. 그래서 거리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 전에 쓰던 클럽하고 같거나 뭐 한 클럽 정도 저는 길다라고 봅니다. 지금 뭐 지리적인 조건이 덥고 여름이기 때문에 몸이 좀 일찍 풀렸던 이런 그 상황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리도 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중요하게 생각되는 필링 부분인데요. 어, 솔직히 포지드 아이언 또 상급자용들은 거의 뭐 sweet spot이 좀 작아서 관용성이 약간 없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몇 번 샷을 해보면 뭐 제, 제대로 맞는 샷도 있지만 좀 미스 샷도 있었는데, 미스 했을 때 거리 손해가 조금 더 덜 한 것 같아요. 커브도 좀 덜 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나마 좀 상급자용이라 치더라도 관용성은 좀 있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괜찮고요. 몇 번 더 라운드를 해보면 더 정확한 결과를 알 수 있지만 지금 제가 쳐본 그 상황으로는 뭐 이전에 쓰던 거를 뭐 새로운 모델로 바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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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자, 맞고 넘어가네요. 어, 서야 되는데. 어, 캘러웨이의 맥대디 포 웨지입니다. 지금 오십육 도 로프트고요. 어, 바운스는 십, 미드 정도 바운스 됩니다. 그 다음에 S grind라고 하는데요. 뭐 스탠다드, 일반적으로 어느 지형에서나 쓸 수 있는 그런 그 웨지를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아, 피니시는 매트 블랙이죠. 좀 검은 스타일인데요. 강인하고 좀 날카롭다는 인상을 줍니다. 어, 기존의 웨지 보면 좀 어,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는데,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좀 타이트하게 어, 셋업 할 수 있고 볼이 좀 더 잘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을 줍니다. 스윙을 했을 때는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임팩트 할 때의 느낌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을 쳤을 때 어, 캘러웨이 웨지의 장점이긴 한데요. 스핀이 좀 더 많이 걸리는, 뭐 아무래도 그루브 쪽에 그 특징이 있는 웨지이기 때문에 스핀이 상당히 잘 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느낌 꼭 괜찮고요. 어, 몇 번 더 테스트하고 좀 더 디테일한 평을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퍼팅 하러 갈게요. 아, 핫해요. 더워. 어, 핑의 시그마 G 아, 타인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제가 원래 퍼팅을 어, 잘 못해서요. 좀 관용성 높은 클럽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mallet 스타일이고요. 뒤로 헤드가 좀 길게 나오고 이쪽 어, alignment 라인을 이렇게 갖고 있어서 셋업하기에 가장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립도 좀 다르죠. 뭐 슈퍼 스트로크의 어떤 그런 좀 굵은 그립을 써서 그립하는 데도 좋고요. 좌우로 스트로크 할 때도 안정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립할 때 편하게 그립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인 홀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직 뭐 이렇게 손에 쏙 익지 않아서 정확한 감각은 모르겠는데 관용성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그 미스를 해도 범위가 좀 좁고요. 예상한 것보다 많이 벗어나지 않아서 좀 퍼터를 못 하시는 분들, 관용성을 좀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 핑골프 시그마 G 있습니다. 풋조이 새로 나온 에스엘 골프화입니다. 아, 지금 spikeless인데요. 밑창도 그렇고 제가 지금 한 십팔 홀 라운드를 했었는데 이거 처음에 박스에서 꺼내시는 거거든요. 아주 편합니다. 지금 발볼도 뭐 약간 넉넉한 것 같고요. 뒤에 또 이게 보아 시스템이라 뭐 저 신발끈 싫어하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타이트하게 이렇게 조일 수 있어서 어, 좋고요. 역시 풋조이는 박스에서 바로 꺼내서 신어도 괜찮은 그런 골프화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신어보시죠. 요즘 뭐 투어 프로들이 이 골프화 많이 신는다고 하네요. 어, 선셋 졌죠. 이제는 해가 다 거의 저물어 갑니다. 라운드를 오늘 잘 했고요. 어, 제가 세 가지 모델 테스트를 했습니다. 엑스포지도 괜찮네요. 느낌 좋고, 제가 캘러웨이 채를 처음 쳐봤는데요. 썩 좋은 모델 같습니다. 필링 좋고, 예, 웨이트 뭐 제가 늘 쓰던, 어, 웨이트라 괜찮고, 관용성 괜찮고요. 특히 뭐 오 번 아이언 아까 마지막에 제가 샷을 했는데요. 안정성도 있고 괜찮았습니다. 다음 모델은 제이지알 제프투 모델인데요. 역시 관용성 좋습니다. 아이언도 뭐 거리도 중요하지만 방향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아이언으로 치셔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스핀 잘 걸리네요. 맥대디 포 역시 로저 클리블랜드가 만든 맥대디 웨지, 어, 생김새도 그렇고 뭐 그라인드도 그렇고 바운스도 그렇고 스핀 잘 걸리고요. 임팩트 때 느낌 아주 좋았습니다. 핑 뭐 퍼터의 뭐 강자죠. 시그마 모델인데요. 뭐 저희 동료 김민성 기자도 한번 써봤는데 타고 싶다고. 관용성이 참 좋은 모델 같습니다. 어, alignment 하기 좋고요. 근데 필링에 약간의 뭐 좋아하시는 분 안 좋아하시는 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같이 퍼팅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관용성이 최고예요. 그래서 퍼팅이 좀 어렵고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이런 mallet 스타일 퍼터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타이거 우즈 팬인데요. 타이거가 리턴해서 너무 반갑고요. 브리지스톤 볼입니다. 새로 나온 타이거 우즈가 쓰는 볼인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이 볼 한번 써보셔도 테스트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즐겁게 라운드를 했고요. 동료 기자 김인성 기자 즐거운 라운드를 했습니다. 이제 날도 어 좀 선선해지고 해가 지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해외 이제 나오실 시점이신데요. 태국 오셔도 좋고요. 뭐 그보다 더 따뜻한 곳으로 찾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운드는 여기서 끝낼게요. 테스트는 한국에서도 계속됩니다. 쭉. 어, 부드럽다.
우와.
야, 근데 이거 아무나 다 들어가는 홀인 것 같다.
아, 퍼팅, 퍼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좋다고?
네.
너 <laughs>
어디 거예요? <laughs>